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게임과 유흥 사이, 이곳이 바로 천국이다. 클락은 도박, 휴양, 레저, 골프, 그리고 유흥이 한 곳에 다 모여있는, 전 세계 정말 이런 곳이 없어요. 그래서 생바님이 필리핀 클락으로 갑니다. 워킹 스트리트 중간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고 이제 바로 걸어서 hold'em 바로 가는데, 여기가 워킹 중간에 있으면 와일드 에이스라는 그 hold'em 바 같아요. 테이블이 여덟 개 정도 되는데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더래. 한국 사람들도 엄청 많이 가고 생활 hold'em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한국에서 게임할 때 마주쳤던 핸디들도 자주 거기 보이는 거야. 이렇게 천국인데 이 새끼들은 지네만 알고 다녔다고, 이 얍실이들이네. 한국에서는 십 중 팔, 구를 이겼으니까 열 번 중에 여덟 번, 아홉 번을 이기고 한 번 지고 괜찮았단 말이에요. buy-in을 해갖고 한 시간 정도 게임을 합니다. 아, 이상한데 오늘 런이 좀 안 좋은데. 두 시간이 딱 지나요. 아, 죽은 런이 살아오지를 않네. 카드도 안 들어오고. 아, 왜 이래. 세 시간이 지나요. 아, 오늘 삽 같네. 이거 안 좋네. 승부를 안 봐. 왜냐? 이 양반은 언노운이잖아요. 언노운. 필리핀 hold'em장에서 이 사람은 첫 손님인 거야. 얘의 실체를 몰라. 나도 너를 모르고 너도 나를 몰라. 서로 승부를 피하는 거야. 승부도 안 봐주고 좋은 거 들어와갖고 베팅하면 다 죽고, 야, 이거 녹아서 죽습니다. 졌어요. 아, 그래, 오늘 패배 인정한다. 내일 다시 도전을 합니다. 허허, 씨부레 카드 안 들어오는 거 어제랑 똑같고 애들 눈빛도 어제랑 똑같네. 이틀 연속 집니다. 고인물들만 있었고 사대가 안 맞네. 카지노 안에 있는 hold'em장을 한번 가봐야 되겠다. 가장 가까운 워킹 스트리트에서 걸어서 오 분 발리바거라고 필리핀 파콜 계열의 카지노가 있어요. 찾아 찾아갑니다. 두 테이블이 돌고 있어요. 그런데 이때 제가 아는 형이 여기서 사장이었어. hold'em장만. 테이블이 두 개가 잘 돌고 있어. 앉을 자리가 없네. 좀 기다려보지 뭐. hold'em 테이블이 있고 그 바로 옆에 바카라 테이블이 딱 있어. 사람들이 버글버글해. 현지인들 반, 한국 사람이 대략 반 정도로 보이는 거야. 테이블마다 한국 사람 두세 명씩 있으니까 미니멈도 낮고 분위기가 다 동네 마실 나온 것 같아. 아주 친절하고 어, 아유, 앉으라고 서로 그냥 그래 뭐 바카라나 하다가 자리 나면 그때 hold'em 하지 뭐. 요렇게 이제 스스로하고 타협을 합니다. 바카라 테이블에 앉았는데 자연스럽게 한국말이 들려오는 거예요. 쌍시옷바로. 조카 신발 크레파스 색깔이 계속 나와. 여기저기서 막. 왜 이렇게 욕하는 거야. 필리핀 애들 다 안다고 한국 욕. 생마님이 보시기에 필리핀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친절하고 좀 낙천적인 것 같대요. 그리고 항상 웃는 모습이 편하고 좋대. 딜러들도 낙천적이야. 근데 딜러들이 뭐하냐, 이런 양철로 된 네모난 팁 박스가 있어요. 이걸 들고 다녀. 열쇠 채워갖고 백 페소를 페어 베팅을 하잖아요. 천백 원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백 원을 지가 먼저 떼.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이러고 팁통에 집어넣어 그냥. 그리고 계속 side betting 유도하고, 그게 팝콜 카지노들의 전형적인 모습들이거든요. 세부에서 한국 사람이 뚜껑 열려고 빵 베팅을 해버렸어. 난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딜러가 card for player, card for banker, card for player, card for banker 이렇게 갖고 플레이어 갔잖아요. 그러면 이걸 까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고 살짝 들어갖고 이렇게 봐요. 이미 구야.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좀 하나 까봐. 그러면 박스를 먼저 까준다. One more open. 군지 이미 알아. 딱 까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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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 알고서 이런 얍실이 새끼들이 많아요. 아무튼 저의 느낌은 그런데 우리 생바님이 보기에는 그 모습도 괜찮아 보였나 봐요. 어이없는데 귀여웠대요. 나는 그냥 한 귓방망이 쳐버리고 싶었는데. 그림을 이렇게 쭉 서치를 해요. 베팅을 합니다. 먹습니다. 호, 요거 봐라. 베팅해. 먹었어. 이 두 판에 이틀 동안 개고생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해서 죽은 금액을 두 판 만에 이겨요. 어제 죽은 거 오늘 죽은 거 싹 찾아옵니다. 이거 씨부레 내가 이거 hold'em을 계속 해야 되나? 이렇게 이제 앉아갖고 한 시간 정도 게임을 했어요. 빠파이 날 돈 하고 술 먹고 놀 정도의 금액을 이겼어. 이분이 욕심이 없어. 그래, 휴양하고 빠바에 바파인하고 놀 돈만 이기면 나는 충분하다. 카지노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떼사를 찌워서 재산 증식을 한다고 이거면 됐다. 오늘 기분도 좀 내고 싶고, 그래서 발리바고에서 차를 타고 바들이 즐비한 앙헬레스의 워킹 스트리트 한 십 분 정도 혼자서 어슬렁 어슬렁 걸으면서 여기 두리번 저기 두리번. 삐끼가 한국말로 아 형님 여기 괜찮아요. 쟤들 교육 제가 다 시켰어요. 그냥 뼈를 녹여주니까 일단 저 믿고 한번 들어와 보세요. 삐끼가 한국 사람인 거야. 그 사람이 호객행위를 하니까 반갑기도 하고, 그래 뭐 다 거기서 거긴데 뭐 이 사람 괜찮네, 영업 잘하네, 아 그래 뭐 한번 가보죠. 그렇게 하고 바에 따라서 들어갑니다. 무대가 있고 관람석 바로 이제 앞에까지 있어요. 의자가. 어, 앉으세요. 맥주 한 병만 시켜도 되니까. 이제 한 오십 명 정도가 쫙 서 있습니다. 진짜로 봉철이처럼 생긴 애들도 있고, 그나마 조금 괜찮은 애들도 있고, 아 쟤는 뭐 여자 같네 이런 애들도 있고, 나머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해도 너무하다 이런 애들이 즐비해. 근데 빨간 조명에 수영복 입혀놓고 힐 높은 거 신겨놓으면 그게 또 거기 들어가면 괜찮아 보이기도 한다. 쇼업할 때 드레스 입고 할 때도 있고 수영복 입고 할 때도 있어요. 드레스를 입은 타이밍이었나 봐요. 드레스 입고 뭐 런웨이 걸으면서 워킹 싹 하면서 한 바퀴 턴도 싹 하고 짝짝짝짝짝짝 하나씩 다 쓴단 말이에요. 유독 한 애가 이빨이 다 드러나게 보이면서 환하게 웃는 거야. 그 자꾸 아이 컨택을 하는 거야, 우리 생바님을. 날 뽑아달라고 배시시 웃고 그러는데 홀딱 넘어갔지. 홀딱 넘어갔어. 왜냐?
완전 내 스타일이래. 내 스타일이야! 스무 살 때 공리를 이 양반이 엄청 좋아했었는데 공리 이십 대 때의 모습이 이 여자한테서 투영이 되면서 공리가 마치 나를 보고 웃어주는 듯한, 바로 혼이 나갑니다. 그냥. 어, 사장님 빨리 와봐요. 빨리 와봐요. 아, 예. 나 제 이 육십구 번 제, 제 해주세요. 제, 제 바파인 해주세요. 그렇게 바파인을 하고 숙소로 옵니다. 바파인은 티켓 다방에 티켓을 끊어주는 것과 같은 거다. 이 사람을 데리고 가서 니네 영업을 손실시켰으므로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이만큼 돈을 지불하고 내가 데리고 나갔다 올게. 이런 뜻의 바파인이에요. 숙소로 와갖고 뜨거운 밤을 보냈는데 나는 그녀의 행동에 잠시 놀람을 멈출 수가 없었다. 지금에서야 아는 사실인데 이 아이들도 직업정신과 프로의식이 있어서 처음 보는 외국인 손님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뿅 가게 해야 스스로 만족감을 얻는다는 그런 루틴이 있는 것 같았다 라고 써놓으셨습니다. 얘네가 눈치도 빠르고 머리도 좋아요. 돈 냄새를 너무너무 잘 맡아. 애들이 잠깐 삼 박 사 일 놀러 오네. 게임하면서 여기에서 눌러 사래. 눌러 사래가 좋거든. 친해지고 그런 바파인도 계속 해주고 용돈도 받을 수 있고 이래서 홀딱 빠뜨린 거야. 온갖 삼백육십 가지 스킬을 다 동원해갖고 아주 이 양반 뼈를 녹여버립니다. 뼈를. 너무나도 나는 만족감이 커서 다음날도 카지노 들러서 승하고 그 승한 금액으로 또 같은 바에 가서 같은 여자아이를 바파인을 했다. 그만큼 만족도가 컸다는 것이다. Gambler가 게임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꾸 유흥 쪽으로 생각이 커지면 참 피곤해지는데 그래도 이거 분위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다. 길 가는 열 명의 외국인들은 다 옆에 바바애들을 끼고 같이 걷고 같이 식사하고 잠도 절대 혼자 자지 않고 파트너와 함께 한다 라고 써놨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혼자 다니는 사람 많아요. 이? 여기가 무릉도원 지상낙원 천국이다 보니 한국으로 돌아가기가 싫어졌다. 일주일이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두 달이 되고 두 달이 드디어 육 개월이 되었다. 클락에 있는 로이스 카지노하고 앙헬레스 워킹 앞에 있는 발리바고 카지노를 번갈아 다니면서 바카라 게임으로 이긴 돈을 먹고 쓰고 사랑 나누고 여행 가고 카지노에서 이긴 돈으로 생바님은 개인적으로 발리바고 카지노를 더 자주 갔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는 아담하고 친근하고 가족적이고 오면 썰썰 하면서 의자 빼주고 하이파이브 하고 친구야. 거기에 또 한국 사람들 비중도 좀 있고 바카라 그림들이 사대가 좀 맞아서 좋았대요. 시설은 로이스 카지노가 더 좋은데 그림이나 이런 분위기나 이런 거는 발리바고가 맞는 것 같았다고. 마틴은 일, 이, 사, 팔, 십육 한 칠 단계 갔는데 banker를 까야 돼. 하필 거기서 식스가 나와. 그러면은 반토막이 날아가기 때문에 마틴은 banker 식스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필리핀에서 게임을 할 때는 banker 식스 때문에 마틴은 버리고 촉대로 그림대로 흐름대로 들이랑 에라 디야 하면서 놀며 놀며 무리하지 않았고 딱 바파인 티켓 끊을 금액하고 하루 유흥비 정도 만에서 이만 정도 이 정도 먹으면 그냥 스톱을 했답니다. 매일매일을 무탈한 날의 연속으로 보냈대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일 번 최대한 게임을 짧게 한다. 이 번 적정한 바파인 금액을 승하면 바로 카지노를 나온다. 삼 번 내가 정한 하루의 로스 컷은 꼭 지킨다. 사 번 나는 절대로 돈을 따기 위해서 욕심을 내지 않는다. 오 번 나는 항상 평정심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한다. 긴 시간의 게임은 나한테 불리하다. 그래서 나는 최대한 짧게 게임하고 나오는 것이 확률상 유리하고, 그 유리함을 내가 알기 때문에 원칙을 세워놓고 최대한 짧게 치고 빠지기 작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몇 년 동안 홀덤 하면서 몸에 배어 있어 자연스럽게 습관화돼서 별스럽지 않게 어렵지는 않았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생각한 약속을 지키는 습관들이 게임의 승패를 가른다고 봅니다. 다행히도 바카라 게임이 순조로워서 육 개월 동안 필리핀에 있으면서 지루할 틈 없이 의자왕처럼 매일매일 발가락서부터 정수리 끝까지 전기가 찌릿찌릿하고 뼈가 그냥 녹아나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잘 지내고 다시 한국으로 복귀를 합니다. 발리바고 완전 로컬이라 추천하지 않아요. 그냥 돗대기 시장이에요. 그리고 오는 길 가는 길이 너무 위험하고 그래서 발리바고는 배제하시는 걸로. 사는 사람들은 괜찮아요. 그리고 필리핀을 너무 아주 많이 다니고 누구 일행이랑 같이 다니면 괜찮은데 발리바고 길 건너편에서 퍽치기도 일어나고 뭐 많이 일어나니까 웬만하면 혼자 다니지 마시길 바래요. 육 개월 만에 한국으로 오니까 하루하루가 아 너무 지루한 거야. 도리뱅뱅 도리뱅뱅 아리삼삼 아리삼삼 카드 까서 이기면은 그 워킹 스트리트를 내 집처럼 지나다니면서 바파이 오늘은 안마 좀 해봐라. 야, 오늘은 내 뒤로 누워있을 테니까 좀 아마 쫙 이랬는데 필리핀 클락에서의 꿈 같은 날들과 유흥들 그리고 친근한 발리바고 카지노, 하, 전자레인지에 소세지 핫바 돌리듯이 계속 돌아가는 거야 집에서. 이게 오라오라에 걸린 거예요. 다시 필리핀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했대요. 그동안 이제 밀린 일들도 처리하고 병원도 가보고 건강검진도 받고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이제서야 조금 진정이 됩니다. 해외여행의 독기도 좀 빠지는 것 같고 오라오라도 좀 줄어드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참을만 했답니다. 육 개월간 필리핀에 있다 보니까 유흥 천국인 거는 스스로가 인정을 하는데 게임에 집중하려면 너무 많은 유혹이 있어서 gambler가 가야 할 곳은 아닌 것 같더래. 그래서 마카오로 다시 가야 되겠다. 이번에는 그 어떤 카지노도 막아낼 수 없는 아주 막강한 극강의 시스템을 연구하고 개발을 했어. 카지노가 도저히 방어할 수 없는 시스템을 개발을 했답니다. 몇 달간의 연구와 수없이 많은 노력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그 어떤 비행물체도 요격시킬 수 있는 아이언돔을 개발을 드디어 합니다. 자신감이 넘쳐나. 그러나 가상으로 하는 시뮬레이션과 실전은 전혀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이공계 이런 현명함이 딱 나오는 것이, 우리는 카지노를 너무 우습고 쉽게만 생각한다. 카지노는 상당히 과학적이고 체계적이다.
나의 베팅 포지션, 나의 베팅 약점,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사람들이 베팅하는지 나의 숨소리조차 모두 다 청진기를 대고 진단하고 있는 곳이 카지노라는 곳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라고 소견을 밝히셨습니다. 마카오에서 한 달 동안 생발을 하려면 숙박비하고 생활비가 여긴 솔찬히 들어가죠. 몇백 들어가지요. 물론 가서 대형 카지노 프리 룸을 이용하면 되는데 몇 포인트 부족해갖고 이거 채우려다가 잘못되고 삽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내돈내산이 최고로 편해. 아주 현명한 거예요. 이거는 최종 출정을 하기 위해서 확실한 실전 테스트가 필요했고, 보다 안전한 테스트를 위해서 여기저기 이제 서치를 쭉 했어. 필리핀으로 게임에 집중하기가 너무 힘들어. 나 이제 돈 벌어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베트남에서 한 달 동안 생활하면서 새롭게 만든 시스템을 테스트를 해서 이거가 통과가 되면 바로 나는 마카오로 쏜다. 그래서 다낭 크라운 카지노로 정합니다. 왜냐? 거긴 기계 바카라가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하기가 딱 좋답니다. 거기에 또 중요한 거는 뱅커 식스가 아니라 전자바카라에 커미션 다이가 있어서 아주 좋답니다. 다낭의 호텔을 내돈내산 삼십 박 삼십일 일로 결제를 완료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낭으로 출발! 다낭에 도착을 했지요. 다낭 카지노 루틴은 아침 여덟 시 기상, 뷔페를 먹어. 먹을만해. 조식 두 명까지 무료야. 그럼 누구 하나 불러서 아침 먹여도 돼. 아침 식사 딱 끝나 그러면 명상의 시간을 가져. 세부 뉴스타의 꼬맹이는 한 시간 달리기 하고 한 시간 명상하고 가다마에 쭉 빼입고 넥타이 매고 그랩 타고 카지노로 갔잖아요. 이 양반은 아침 식사가 끝나면 가부좌를 틀고 명상을 해서 마음을 쭉 가라앉힌 다음에 오전 열 시에 카지노로 갑니다. 왜냐? 오전 열 시에 전자바카라가 오픈을 한답니다. 손님들도 오전 열 시 이후부터 이제 많아지기 시작해갖고 열두 시 정도 되면은 이제 버글버글해진대요. 그 중에 팔십 퍼센트는 중국 애들이래요. 중요한 거는 카지노에서 무료로 점심을 주는 거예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마카오 엠지엠에서 되게 유명한 아이스크림을 누구한테나 줬거든요. 시끄럽고 벅적거리기만 하고 이걸 왜 여기서 이걸 하냐고. 매출이 베네시안 다음에 엠지엠으로 올라갔어요. 그 아이스크림 효과로. 그래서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마디 써놓으셨습니다. 강원랜드가 배워야 할 시스템이다. 그리고 이제 오전 열 시에 전자바카라를 시작을 합니다. 두 슈만 하고 끝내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마틴 시스템인데 슈퍼 마틴. 한 슈에 육십 유닛을 먹는 거예요. 두 슈면 백이십 유닛. 한 유닛이 십 불이라고 쳐요. 그러면은 한 슈에 육백 불인 거야. 두 슈면은 천이백 불. 한국 돈으로 백오십만, 백칠십만 원 먹기예요. 한 달이면은 사, 오천 버는 거야. 이렇게 하루, 이틀, 삼 일, 일주일 동안 계속 이겨요. 이상하게 생긴 애가 조용히 게임을 하는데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야금야금 카지노를 갉아먹어. 계속 이기니까 위에서 누구를 하나 파견을 합니다. 쿵작짝 쿵작짝 쿵작짝. 도대체 누구를 파견했을 것 같습니까?